참 여러 가지 합니다. 이 사진이 떠돌아다녀서 이 사진 보고 하도 어이가 없어서 <laughs> 윤석열이 팔 한쪽에 하나는 손 잡고 하나는 팔짱 끼고 정진석이랑 권성동 왜 이러고 있어요? 무슨 김정은이 응? 옆에서 그 뭐냐 그 기품조들이 팔짱 끼고 있는 것 같지? 아니 왜 그래? 왜 이 사람들 왜 그래요? 윤석열이 같은 그 무능하고 정치 한 번도 못 해보고 문재인 간첩인지도 모르는 놈한테 얘들 왜 이러는 거야? 나 정말 이해할 수 없다니까? 아니 이렇게 좋으면 나가서 윤석열이랑 당 만들라고. 너무 어이없어서 이 사진 한번 올려봤습니다, 여러분.